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축구 승무패 15회차. 자, 이번 주 주말에는 분데스리가 라리가로 자 14경기를 경기 치르죠. 자, 일단은 분데스리가로 5경기로만 자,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만 짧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역대 전적과 그다음에 최근 승률 이런 걸로만 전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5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죠. 라이프치히와 마인츠 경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라이프치히 홈에서 마인츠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현재 6위와 5위가 붙는 분데스리가죠. 자, 일단은 리그 23경기 동안 홈에서 16경기를 치렀지만 6승 3무 1패의 성적으로 홈에서는 단 1패밖에 없는 라이프치히고, 마인츠는 23경기 동안 원정에서 11경기 치렀지만 5승 2무 4패 현재 원정을 기록하고 있죠. 자, 일단 최근 성적 5경기 보시면 라이프치히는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현재 2승 3무의 성적, 마인츠는 3승 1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마인츠는 22일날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충분한 휴식기에 치르고 원정에 나서지만, 자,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FA컵 때 27일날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이제 홈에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더욱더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57일 제가 지금 27일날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오늘 새벽에 라이프치히는 FA컵을 경기를 치렀죠. 자, 그렇다 보니까 해외 배당은 현재 정배는 라이프치히 쪽으로 정배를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마인츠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부상 및 출장 정지 선수를 보시더라도 라이프치히는 6명의 현재 아직까지 부상 및 출장 정지 명단에 올라와 있고, 마인츠는 1명의 징계, 그 다음에 2명은 현재 부상 및 출장 선수로 보고 있습니다. 자, 충분히 해외분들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라이프치히 쪽에 56%로 현재 몰릴 정도로 있고, 자, 그 다음에 역대 전적에서는 라이프치히가 8승 4무 5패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전력이 더 좋은 라이프치히는 27일날 경기를 치렀지만 며칠 못 쉬었지만 그래도 홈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는 점을 참고하실 수 있겠죠. 자, 일단 저는 이 경기 일단 라이프치히는 홈에서 뭐 1패밖에 못할 정도로 하이 전력 뭐 상위권들의 싸움이라고 보이지만, 저는 이 경기 라이프치히 체력적인 부분이 워낙 준비하기 때문에 저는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라이프치히 가는 게 맞지만 체력적인 걸 안배를 했을 때는 저는 마인츠 승으로 저는 역배로 저는 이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마인츠로 추천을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두 번째는 하이덴하임과 묀헨글라드바흐죠. 자, 일단은 뭐 17위와 9위가 붙는 메넨이 하이덴하임 홈으로 넘어와서 경기를 치르고, 자, 최근 성적 23경기 동안 홈에서 11경기 경기를 치렀지만 하이덴하임은 2승 1무 8패고 메넨은 11경기 동안 4승 2무 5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 성적을 보시면 5경기 동안 하이덴하임은 1승 1무 3패, 메넨은 3승 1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23일날 원정의 경기를 치르고 홈에서 치르고 메넨은 22일날 이어가죠. 일단은 뭐 그나마 성적이 연승을 이어가다가 무패행진 이어가다가 마지막에 아우크스부르크한테 3대0으로 졌죠. 자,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현재 묀헨글라드바흐 쪽에 정배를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하이덴하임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부상 및 출장 정지 선수를 보시더라도 하이덴하임은 5명, 묀헨글라드바흐는 4명의 현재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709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메넨 쪽에 61%로 몰릴 정도로 현재 묀헨글라드바흐 쪽 61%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역대 전적에서도 묀헨글라드바흐가 자, 하이덴하임한테는 진 이력이 없을 정도로 5경기 동안 3승 2무의 성적을 가지고 있죠. 저도 뭐 지금 최근 성적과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는 묀헨글라드바흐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는 묀헨글라드바흐 쪽으로 승으로 추천드려보겠고, 좀 불안하다고 하신다고 하시면은 무승부까지 자, 투픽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브레멘과 볼프스부르크의 경기죠. 12와 8위의 경기고, 자, 23경기 시즌 동안 브레멘은 홈에서 11경기 치렀지만 3승 4무 4패, 볼프스부르크는 원정 11경기 치렀지만 6승 2무 3패의 성적으로 원정 성적이 나쁘지 않은 볼프스부르크죠. 하지만 부상자들이 너무 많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브레멘은 3명의 결장자, 자, 볼프스부르크는 현재 8명의 현재 부상 및 출장 선수입니다. 자, 일단 최근 성적을 보시더라도 26일날 브레멘은 FA컵을 치르고 현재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그 다음에 볼프스부르크는 라이프치히한테 경기를 치르고 다시 경기를 가죠. 일단 이 경기 보시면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볼프스부르크가 너무 힘듭니다. 원정으로 갔다가 또 원정으로 가기 때문에 최근 성적을 보시면 브레멘은 4연패를 이어가고 있고, 볼프스부르크는 라이프치히 빼고는 그래도 무패행진에 이어갔죠. 1승 3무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정배는 두 팀 다 거의 뭐 동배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볼프스부르크 쪽은 2.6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승무 쪽으로 현재 떨어지고 있고, 브레멘은 역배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결장은 볼프스부르크가 더 많고, 자, 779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볼프스부르크 쪽에 52% 정도의 몰리 정도고, 역대 전적에서도 볼프스부르크가 12승 6무 9패 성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이 두 팀, 일단은 체력적인 부분이 두 팀 다 너무 힘들고, 브레멘 같은 경우는 지금 연패에 빠져있는 부분을 감안했을 때 볼프스부르크도 부상자도 많고 체력적인 부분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둘이 승패가 갈리기는, 승패가 뜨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승점 1점씩 나눠 가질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무승부로 저는 아싸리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체력적인 부분과 부상자가 많은 전력이 높으면 뭐 하겠습니까? 원정에다가 체력과 그다음에 부상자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볼프스부르크가 쉽게 승리를 할 것으로 안 봐지고 그냥 무승부로 이어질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무승부로 추천드려보겠고, 자, 그 다음 경기 넘어가서 보시면은 그 다음 경기는 보훔과 호펜하임의 경기입니다. 자, 일단은 뭐 홈 16위와 14위가 붙는 경기고, 최근 뭐 시즌 동안 23경기 동안 11경기를 홈에 치른 보훔은 3승 3무 5패, 호펜하임은 원정 11경기 동안 2승 4무 5패 성적을 가지고 있죠. 자, 일단은 최근 성적을 보시면은 보훔은 1승 2무 2패 5경기 성적을 거두고 22일날 원정 경기 치르고 홈에서 치르죠. 호펜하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24일날 경기를 마지막 비기면서 다시 원정에 나섭니다. 2승 1무 2패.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보훔 쪽에 정배를 줬죠. 정배를 줬고 현재 배당 변동은 오르고 있는 배당이 더욱더 높고, 그에 반해 호펜하임 승무 쪽으로는 역배와 무승부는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상 및 결장 선수를 보시면은 보훔은 4명의 현재 부상자 의심, 그 다음에 호펜하임 같은 경우는 11명의 현재 뭐 부상 및 출장 선수입니다. 자, 역대 뭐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은 호펜하임 쪽에 46%로 더 몰려 있을 정도로 호펜하임 쪽에 더욱더 몰려 있고, 역대 전적에서는 이 두 팀 맞대결에서는 무승부가 단 한 차례가 없었다는 점을 감안하시면 될 정도로 4승 4패 현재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뭐 두 팀 지금 도찐 개찐이고 보훔이 그래도 지금 순위는 더 떨어졌지만 부상자가 덜 되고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보훔이 이틀 더 쉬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홈이점을 가지고 있는 보훔 쪽으로, 데이터적인 부분 봤을 때는 보훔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는 보훔 쪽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장크트 파울과 도르트문트 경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일단 제가 이거 분석하기 전에도 뭐 도르트문트 쪽으로 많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겠죠. 자, 일단은 15위가 10위가 붙는 경기고, 장크트 파울은 23경기 동안 홈에서 11경기를 치렀지만 2승 3무 6패, 도르트문트는 원정 11경기 치렀지만 2승 2무 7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자, 일단은 역대 최근 성적 5경기를 보시면은 장크트 파울은 1승 1무 3패 성적을 가지면서 5경기 동안 연패 3연패에 빠져있고, 도르트문트는 2승 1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우니온 베를린한테 6대0으로 이겼죠. 자, 일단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도르트문트 쪽에 1.8 정도의 정배를 뒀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장그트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부상 및 출장 선수 보시더라도 일단 도르트문트는 2명, 그리고 장크트 파울 같은 경우는 8명의 현재 결장자의 모습이고 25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도르트문트 쪽에 79%로 몰려있죠. 자, 역대 전적에서는 6승 1패를 할 정도로 도르트문트가 압도적인 우세를 하고 있지만 무승부는 단 한 차례도 안 나왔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경기 뭐 데이터적인 부분만 쉽게 말했을 때는 뭐 무승부도 뭐 배제는 할 필요 없는 것처럼 이 두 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승패가 나왔고, 그리고 부상자가 맞는 장크트 파울 홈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서도 그래도 전력 차이가 나는 도르트문트 상대로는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는 그냥 도르트문트 승으로 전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5경기 짧게나마 분데스리가로 자, 준비를 해갖고 데이터적인 부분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이 경기 말고도 뭐 나머지 경기는 또 내일부터 차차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더욱더 다른 정보와 뭐 그다음 조합픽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